댓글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다시 다시 다시. 댓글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엉뚱방탕입니다. 오늘은 스케치 레이어를 통해서 그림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배워나갔으면 합니다. 스케치 레이어를 왜 쓰는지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그려서 끝내던가 또는 작품으로서 그리는 게 아닌 경우에는 스케치 레이어를 쓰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리고 그리다가 조금씩 틀리거나 또는 뭐 조금 모양이 마음에 안 들거나 해도 별로 개의치 않는다 라고 하면 스케치 레이어 없이 빨리 그리는 게 좋겠죠. 그런데 스케치 레이어를 쓰게 될 때는 어떤 경우인가 하면 보통 정확하게 내 생각을 그려내야 될 때, 크기나 모양, 위치 같은 것을 완벽하게 잘 나타내줘야 될 때, 여러 가지 그런 상황에서 그림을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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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마음에 안 들면 취소하거나 또는 지우거나 이런 걸 반복하면 그림을 완성하는 데까지 속도가 빨리 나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에 그리기보다 부드럽고 연한 스케치를 이리저리 연습해 본 후에 이렇게 그리는 게 좋겠다라고 확정되면 그 스케치 레이어 위에 실제로 완성할 그림을 그려내면 훨씬 빨라요. 그래서 아직까지 혹시 스케치로 그림을 그려보지 않은 분들은 이 기회에 설명을 들어보고 어, 스케치 레이어로 공들여서 하나의 작품을 만들어 보겠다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저와 함께 스케치 레이어를 그리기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우선 스케치 레이어로 그림을 그릴 때에는 일반적인 펜을 별로 추천하지 않아요. 자, 일반적인 펜, 그리고 예전에 사용했던 지펜, 이런 것들은 별로 추천하지 않아요. 그럼 어떤 펜을 추천하냐면 바로 이 아래쪽에 있는 에어브러쉬 펜을 추천해요. 에어브러쉬 펜은 예전에 한번 영상에서 설명해 드린 적이 있는데 경계가 부드럽게 나와요. 그리고 태블릿에 누르는 힘에 따라서 진하게 또는 연하게 또는 좁게 넓게 이런 것들을 바로바로 적용시킬 수가 있는데, 이렇게 그렸을 때 스케치로서 선을 쓰기에 훨씬 더 자연스럽게 잘 표현이 돼요. 자, 이제 스케치 레이어로 그림을 한번 살짝 연습해 볼게요. 우선 사이즈는 이십에서 삼십 정도 안팎이면 어떨까 싶어요. 그리고 그림이 작고 정교하면 십 안팎도 좋아요. 그래서 크기를 알맞게 정하고 불투명도는 십에서 이십 사이 정도, 저는 한 십 정도 해볼까요? 그 저는 크기 십사 정도에 불투명도 십으로 해볼게요. 그러면 펜슬을 가지고 여기에 살짝 놓으면 이렇게 연한 선들이 그려져요. 그리고 조금 더 힘있게 누르면 진한 선이 그려져요. 스케치 레이어로 그림을 그릴 때는 확실하게 결정되지 않았을 때는 힘을 빼서 연하게 그려주세요. 예를 들면 사람을, 난 사람을 이렇게 해서 팔을 이렇게 할까? 이 팔은 이렇게 할까? 확실하지 않을 때 연하게. 근데 나중에 그림을 그리면서 아, 얼굴은 조금 이렇게 되는 게 좋겠어. 머리카락은 조금 이 정도 되는 게 좋겠어. 그리고 옷은 이렇게 입을까? 팔은 반팔로 할까? 그리고 팔은 약간 더 내릴까? 이렇게 계속 수정할 때 쓰면 좋아요. 그래서 거의 확실해졌다. 아, 나는 이렇게 그리는 게 거의 확실하다라고 하면 조금 더 진하게. 하지만 꼭 확실하지 않다 하더라도 여기에 그릴까? 여기에 그릴까? 어디에 그릴까? 하면서 계속 하다가 아, 여기쯤에서 그리는 게 좋겠다 라고 하다 보면 이 선들이 겹치고 겹치면서 굉장히 진하게 나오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부분이 최종적으로 선택되는 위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얼굴을 이쯤에다 그릴까? 이쯤? 여기가 좋은 것 같은데? 여기쯤에다 그릴까? 이렇게 막 하다 보면 결국 가장 많이 겹쳐서 뚜렷해지는 부분들이 보일 거예요. 그럼 나중에 실제로 그림 그릴 때에는 그렇게 뚜렷하게 보이는 곳에다가 선을 그대로 이용해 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면 돼요. 그래서 스케치 레이어에다가 그림을 그리기 전에 먼저 해야 될 첫 번째, 자신의 펜, 에어브러쉬 어디 갔지? <laughs> 에어브러쉬 펜에 가서 에어브러쉬 펜의 크기를 알맞게 지정하고 그림의 크기나 또는 물체의 크기 등등을 참고해서 알맞게 정하세요. 그리고 불투명도는 낮게. 혹시나 불투명도가 없이 백 퍼센트로 하고 연한 색을 쓰려고 하면 겹치는 것에 따라서 더 진해지는 느낌이 나지 않고 이렇게 돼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불투명도는 낮게 해주세요.
그러면 겹쳐지면 겹쳐질수록 많이 겹쳐진 곳들이 점점 이렇게 진하게 보이겠죠? 자, 이 두 가지를 하고 나머지는 최소폭이나 필압 사이즈 불투명도는 그대로 두고 이 상태 그대로 두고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림 그릴 준비를 해볼까요? 제가 이번에 그림으로 함께 그려보고 싶은 그림은 피카소의 노란머리 여인이라는 작품이에요. 이 그림이 갑자기 그리고 싶어진 이유는 제가 며칠 전에 우양미술관에 갔다가 우양미술관 전시를 보기 위해서 잠시 그 일 층에 있는 카페에서 쉬고 있는데 바로 옆에서 미술관에서 파는 여러 가지 액자나 상품들을 보다가 그 중에 한눈에 확 들어온 그런 작품이었어요. 어떤 작품이냐면 바로 이 작품입니다. 보니까 어떠세요? 초등학생이 그린 것 같이 보이시나요? 아니면 어, 역시 피카소 그림이다 라고 느껴지시나요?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이렇게 그린 그림이. 그래서 오늘은 피카소의 이 그림을 스케치 레이어를 이용해서 스케치해보고 나중에 이 스케치 위에 정식으로 펜으로 그림을 그린 후 색깔을 칠해서 비슷한 느낌으로 한번 그려볼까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기존에 있는 캔버스는 닫아버리시고 새로운 캔버스에서 내가 그리려고 하는 그림의 크기, 폭과 높이를 동일하게 맞춰주면 좋겠어요. 같은 비율로. 지금 제가 보니까 여기 원래 있는 그림의 기본 폭과 높이는 제일 처음 아이패드 단말 사이즈, 이 아이패드의 폭과 높이 크기를 그대로 적용한 상태로 그림을 그려왔어요. 그런데 이제 이걸 바꿀까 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그리려고 하는 노란머리 여인의 폭은 팔백칠십이에요. 그러면 요 폭, 요 칸에 톡 쳐서 팔백칠십을 넣고, 그 다음 이 그림의 높이는 천팔십팔 픽셀이에요. 그럼 여기도 천팔십팔 픽셀을 입력하고 그리고 완료를 누르겠습니다. 완료. 이제 이렇게 해서 나타난 이 그림은 자, 바로 원래 피카소의 그림이 가지고 있던 픽셀인 팔백칠십과 천팔십팔 픽셀로 이루어진 이런 캔버스가 만들어졌어요. 이제 여기에다가 그림을 그릴까 합니다.
지금은 레이어가 하나밖에 없죠, 당연히. 이 레이어를 스케치 레이어로 쓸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스케치로 이렇게 그림을 그릴 때 어떤 색을 지정하겠죠? 이때 지정하는 색은 내가 그림 그리려고 하는 실제 선의 색과 반대되는 색이 좋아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실제 그림 그리려고 하는 색은 보라색 계통이다 라고 하면 이걸 보라색으로 그리는 건 도움이 안 돼요. 실제 선도 보라색이고 스케치도 보라색이면 눈에 빨리 구분이 안 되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내가 나중에 실제 그리려는 색보다 반대편에 있는 색으로 하면 좋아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나는 초록색으로 스케치를 하고 실제 그림은 보라색으로 그려야지. 아이고. 실제 그림은 보라색으로 그려야지 라고 하면 색의 차이가 뚜렷하게 나기 때문에 나중에 그림 그릴 때 눈으로 구분이 더 잘 돼요. 만약에 내가 실제 그리려고 하는 그림이 주황색 계통의 선으로 그릴 거다. 자, 그렇다면 그것의 반대되는 색 뭘로 하면 좋을까요? 청록색이나 파랑색으로 스케치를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색의 컬러가, 자, 색의 컬러가 정확하게 드러나게 하려면 위로 가면 갈수록 색의 컬러가 정확하게 드러나요. 그런데 이게 조금 더 아래로 내려올수록 색의 컬러가 조금씩 약해지고 이게 바닥까지 내려가면 이제 검정에 가까운 이런 회색으로 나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어느, 어느 정도의 색상을 정하는 것과 어느 정도의 채도를 정하는 것을 잘 결정해서 알맞은 채도와 명도를 선택해서 그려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준비가 끝났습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우선 이 그림에서 어디서부터 그려야 될지 어려울 거예요. 그렇다면 저는 늘 이렇게 얘기해요. 만약에 가장자리에 중간쯤부터 그림 그릴 수 있는 형태가 있으면 거기부터 그려라. 중간에 딱 걸치고 있는 형태가 있으면 거기서부터 그려라 라고 해요. 이 그림은 중간에서부터 걸쳐지고 있는 선이 딱히 안 보이니까 일단 패스하겠어요. 그 다음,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그림의 정중앙 근처에 무엇이 있으면 그걸 그려라 라고 해요. 근데 지금 보니까 이 여인의 오른손의 아랫부분이 중간 정도를 지나가고 있어요. 중간에 가까워요. 자, 뭐 이쯤 지나갈 것 같아요. 틀려도 괜찮아요. 확실하지 않으니까 흐리게 그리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선은 이렇게 돌아가게 되는데 어디까지 돌아가게 될지 잘 모르지만 적어도 이 선은 돌아가면서 종이 끝에 가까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어요. 자, 지금 두 개의 위치가 표시됐죠. 오른팔의 어, 바깥쪽 그리고 오른팔의 아래쪽 위치를 가볍게 이렇게 표시를 했어요. 자, 나중에 이 오른팔은 이렇게 해서 얼굴로 가게 될 텐데 지금 중앙과 끝과 이 길이 중에 본다면 여기쯤, 자, 좁고 넓은 여기쯤을 지날 것 같아요. 자, 이젠 세 개가 나왔네요. 그쵸? 자, 그 다음 볼까요? 이 여인의 손의 끝은 오른쪽 종이 끝이 한 이쯤에서, 자, 역시 이 길이와 이 길이, 이 두 개의 길이 비례를 참고해서 살짝 표시해 보세요. 이쯤에서 끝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그러면 팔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되는데 얼굴의 위치가 어디쯤 가는지 볼까요? 얼굴은 여기는 길지만 여기는 약간 짧아서 한 여기쯤 지나갈 것 같아요. 길고 조금 짧아요. 자, 그러면 이걸 한번 이어볼까요? 자, 실제 그림을 잘 관찰하면서 자, 살살 이어볼게요. 안 맞아도 할 수 없어요. 자, 그러면 오른손의 끝이 이쯤 지나간다고 치면 바로 옆에 오른손의 아래쪽 부분도 이렇게 지나가는 것 같죠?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럼 이제 그 다음에 얼굴 한번 그려볼까요? 얼굴은 여기는 좁고 여기는 넓은데 제가 보니까 여기서부터 얼굴까지, 얼굴을 대략 여기쯤이라고 봤을 때 얼굴서부터 왼쪽 끝까지 중간 정도, 약간 중간에서 약간 더 왼쪽에 머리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더 이쯤으로 조금 더 튀어나오는 것 같고 얼굴이 이렇게 있어 보여요. 그 다음 얼굴이 이만하다고 치면 코는 여기쯤? 여기쯤에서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로 이렇게 요 위치로 붙으면서 이렇게 얼굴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얼굴의 크기, 그리고 왼쪽의 공간, 아래쪽의 공간 이런 걸 참고해서 어? 이 정도면 괜찮나? 아니면 조금 더 크게 가야 되나? 이런 걸 보고 조금씩 조금씩 고쳐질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진하게 하면 돼요. 자, 머리끝이 여기인데 바로 위에서 여기쯤에서 머리카락이 이렇게 뒷머리카락이 나오고 있죠? 뒷머리카락은 거의 이쪽 끝까지 가요. 그리고 얼굴에서 약간 위에 목이 이렇게 가고 있네요. 자, 그 다음 왼팔의 모습을 그려볼까요? 왼팔은 머리 끝에서 약간 요, 요렇게 살짝 요렇게 이동하는 곳에서부터 이렇게 가요. 출발을 해요. 근데 어디까지 가냐면 팔과 종이 끝에 사이에서 중간쯤? 중간쯤을 지나요. 그리고 손가락 끝이 끝나는 곳 여기쯤을 이렇게 지나요. 그리고 손가락이 끝나는 여기쯤에서 자, 아랫배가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좁게 끝나요. 여기에서 왼팔과 아랫배가 나오는 여기 겹치는 곳 정도에서 이런 식으로 역시 치마가 나오죠. 치마는 이렇게 나오다가 한 이쯤에서 이렇게 끝나는 것 같은데 여기서 여기까지 보면 이쯤에서 이게 툭 튀어나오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런 모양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서 이 선은 이 공간을 중간 약간 아래로 뚫고 가다가 뚫고 가다가 여기에서 이쯤 되는 곳으로 이렇게 지나가요. 그 다음 여기에 소파의 끝은 얼굴에서 중간보다 약간 아래쪽인 곳쯤에서 이렇게 지나가는 것 같아요. 요쯤에 이렇게. 자, 아주 기초적인 큰 형태를 완성했어요. 이런 그림을 그릴 때 백 퍼센트 똑같이 그리겠다라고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왜냐하면 백 퍼센트 똑같이 그리려고 하는 그림은 이렇게 그리지 말고 아예 그 그림이나 사진을 여기다 놓고 따라 그리면 되거든요. 따라 그리면 될 것을 굳이 관찰하면서 그릴 필요는 없어요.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은 대상을 닮게 관찰하면서 어떻게 그리는지를 연습하는 거고, 그걸 똑같이 그리겠다라고 괜히 너무 힘들일 필요 없어요. 가볍게 연습하는 마음으로 천천히 그려보고, 이렇게 기본적인 위치가 되었을 때 실제 그림과 비교해봐서 어, 어느 정도 나쁘지 않게 되었다라고 하면 그것으로 충분히 만족해도 됩니다. 자, 어휴, 침이 튀었네. 자, 그러면, 어, 요 다음 과정은 요 다음 영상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안녕.